네, 제가 동전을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자, 이 동전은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동전이에요. 놀랍지 않으세요? 자, 잘 보세요. 이 동전으로요, 이 손에다 잘 놔주고요, 후 불어주게 되면요, 동전은 사라져버립니다. 근데 놀라운 건요, 자, 여기에 아까 동전이 있었던 그 시간으로 돌려보냅니다. 자, 그 시간으로 돌려보내서 뽑아주면요, 동전이 이렇게 다시 나와요. 헐, 그죠? 자, 이 동전의 시공간을 초월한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동전을 이 손에다 잘 놔주고요. 자, 신호를 줍니다. 자, 좀 전에는 시간을 초월했지만요, 이번에는 공간을 초월합니다. 자, 공간을 초월했기 때문에 짜잔! 네, 이 통을 뚫고 내려가서 여기에서 동전이 나옵니다. 네. 자, 그러면요, 요번에는요, 이 동전을 이 위에다 잘 올려줄 겁니다. 자, 그리고요, 다시 한번 신호를 줍니다. 수리수리 마수리 하면요, 놀랍게도 동전이 사라져버립니다. 네, 정말로 사라졌어요. 자, 그런데 다시 한번, 자, 이렇게 기운을 불어주면요, 이렇게 동전이 다시 나타납니다. 아, 뭔가 이상하다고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일단 이 통으로 이거를 살짝 덮어주고요, 진짜로 동전이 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얍! 짜잔! 동전은 사라져 버렸습니다. 감사합니다.